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오늘도 파이 이야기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투데이 이벤트 이후에 현재 파이 브라우저에는 다양한 변화가 진행 중입니다. 특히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꾸준히 개선되고 있고요. 파이 지갑에도 이와 관련된 업데이트가 적용이 되고 있어서 어떤 변경 사항들이 있었는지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파이 브라우저 첫 화면 변경이 있었습니다. 기존에는 파이코어 팀이 개발한 앱들이 메인 화면에 노출이 되어 있고 커뮤니티 앱들은 하단 버튼을 눌러서 접근하는 구조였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하단 버튼이 제거가 되었고 아래로 스크롤하거나 아니면 하단에 파이 앱 탭을 눌러서 원하는 앱에 접근하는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파이 staking 기능을 보자면요. 사용자는 자신이 즐겨 사용하는 앱에 파이코인을 staking해서 해당 앱을 상단에 노출시키고 boosting할 수 있는 기능이 조금씩 더 구체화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는 이자를 받는 투자 개념의 staking이 아니라 순수하게 파이 앱을 지원하고 생태계를 강화하기 위한 staking 방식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는 커뮤니티에서도 논란이 꽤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조금 더 아래로 스크롤하면은 파이와 연동된 제삼자 서비스 앱에도 staking할 수 있는 기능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거래소 관련 앱들이 주로 노출이 되어 있고요. 앞으로 케이와이비 통과 앱들 위주로 이곳에 보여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아래로 스크롤을 해보시면 하단에는 웹 삼 점 영 지갑의 staking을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는 OKX 지갑만 표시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케이와이비를 통과한 브릿지 앱들도 이 영역에 보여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제 파이코어 팀에서는 홈페이지 글을 통해서 파이앱 staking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삽입을 해주었습니다. 잠시 읽어보면 staking은 pioneer와 비즈니스가 자신이 사용하고 즐기는 앱을 지원하기 위해 선택적인 방식이고 네트워크 차원에서는 특정 파이앱을 다른 앱보다 홍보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 staking에는 프로토콜 수준의 파이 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특정 파이앱 또는 서비스 제삼자 개발자가 인센티브를 제공할지는 각 개발자의 판단에 달려있고요. 이 인센티브는 앱 기능, 품질, 사용자 경험, in-app 보상, 프로모션 등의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staking한 파이는 기간이 종료되면 사용자에게 원금 그대로 반환이 됩니다. 라고 언급을 해서 현재 제공하고 있는 staking 기능에 보상이 없는 부분, 그리고 staking이 종료가 되면 사용자에게 원금을 반환하는 부분들을 공식적으로 명확하게 다시 언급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처음부터 이렇게 블로그를 통해서 명확하게 여러 군데에 공지를 해 주었어야 커뮤니티가 그나마 이해를 쉽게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이런 부분이 너무 아쉬웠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이 공지가 나오기 전 메가모드와 pioneer들의 대화를 한번 들어보면요. 이런 대화를 살펴볼 수도 있었습니다. staking 앱을 일정 기간 동안 지원하는 용도일 뿐 보상은 없다. 이것은 앱 순위 시스템이고 채팅에서 디엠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파이를 staking해도 보상을 받지 않는 것처럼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어디에도 보상을 준다라는 언급은 없었다. 왜 받지 않은 것까지 굳이 명시를 해야 되냐라고 해서 이 커뮤니티 질문에 이 메가모더가 반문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그래서 이런 대화를 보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코어팀 차원에서는 이 staking 기능 출시에만 급급했었고 커뮤니티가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대해서는 생각이 너무 짧았던 게 아닌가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코어팀이 staking이라는 전문 용어를 사용한 만큼 많은 사람들이 기존에 알고 있던 이자 수익형 staking 구조와 혼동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또 코어팀이나 메가모더 선에서는 이런 문제를 확실하게 파악을 해서 다음번 업데이트에서는 이와 유사한 사고가 나지 않도록 좀 더 확실하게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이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배운 점은 비단 파이뿐만이 아니고요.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공식 공지 없이 어떤 무언가를 먼저 시도하거나 참여하는 행동은 항상 큰 리스크를 동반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그래서 이번 사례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 그런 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파이 지갑에는 staking이 만료된 파이를 다시 클레임해갈 수 있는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파이 지갑에서 오른쪽을 보시면요, stake라는 아이콘이 새로 생겼고요. 여기를 탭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staking 기간이 만료가 되었을 때 다시 지갑으로 이동시킬 수 있는 이동 버튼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또 하나의 파이 관련 scam 사이트가 등장했습니다. 커뮤니티 여러분께 반드시 공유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좀 공유 드리고요. 현재 케이와이비 리스트나 파이 staking 관련 공식 페이지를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파이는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어떠한 브릿지 서비스와도 협업을 하고 있질 않습니다. 여기서 브릿지라는 개념을 잠시 설명을 해드려야겠는데요. 브릿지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서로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 예로 파이와 이더리움 간의 자산 이동을 가능하게 해주는 가상의 다리 역할을 브릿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블록체인 간에는 구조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한 블록체인의 자산을 다른 블록체인으로 직접 옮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이더리움 네트워크로 옮기고자 할 경우에는 신뢰할 수 있는 브릿지에 비트코인을 담보로 lock up을 하고요. 그와 일대일로 매칭되는 wrapped 비트코인을 이더리움 네트워크 상에서 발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 wrapped 비트코인은요, 실제 비트코인과 동일한 가치를 가지고 이더리움 내에서 자유롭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wrapped 비티씨 또는 더블유비티씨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 방식이 브릿지 시스템의 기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최근에 나타난 한 사이트가 마치 파이를 이더리움 등과 같은 다른 블록체인으로 옮길 수 있는 것처럼 이 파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홍보를 하고 있다는 점이고요. 해당 사이트는 겉보기에 매우 전문적이고 정교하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 scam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파이코어 팀이 공식적으로 인정하거나 KYB 인증된 브릿지 서비스가 아니고요. 두 번째로 여기서는 우리의 파이 지갑 비밀 구절을 입력하라는 칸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만으로도 이 사이트는 백 퍼센트를 넘어서 이백 퍼센트 scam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절대 해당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어떤 정보도 입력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특히 파이 지갑 비밀 구절을 요구하는 경우는 무조건 scam이니 즉시 창을 닫으시고 절대로 제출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이 차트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지난 파이데이와 오월 십사일 업데이트 그리고 파이투데이를 거치고 파이 가격은 쓰리 콤보로 실망 매물 또는 sell the news가 나와서 더 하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파이 거래소 상장 이후 지속적인 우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시총 순위도 두 계단 더 하락을 해서 삼십 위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캔들 움직임만 보았을 때는 분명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을 거라 봅니다. 아무리 초반에는 무료 채굴로 시작을 하였고 그리고 희소성보다는 유동성에 더 포커싱을 맞춘 코인 프로젝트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생태계 초반에는 파이 한 개의 가치가 그리 높게 시작하지는 않을 거라는 예상을 할 수는 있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각했던 이 가격 범위보다 더 저평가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현재 약 영 점 오 달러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또 전체적인 상황을 보자면 파이가 오픈넷 출시 이후 여러 업데이트를 하는 동안 외부적인 환경과 내부적인 환경 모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그런 상황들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커뮤니티의 초기 덤핑도 있었을 것이고요. 또 다섯 개 거래소에 한정 상장이 되면서 또 마켓 메이커들의 가격 컨트롤도 상당히 강력해진 상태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현재는 극단적으로 비트코인 시즌이기 때문에 모든 알트코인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시기이기도 하다. 그래서 파이가 더 큰 하락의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근 구십 일 동안의 이 코인 퍼포먼스를 보자면요. 파이가 시총 백 위권의 코인 중 하락률이 가장 큰 그룹에 속해 있고요. 또 주변 흡사한 코인들을 보면요. 카르다노 에이다가 흡사한 성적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몇몇 메이저 코인들도 지금 힘을 못 쓰는 건 똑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특히 카르다노 에이다와 파이의 최근 움직임을 보면요. 매우 비슷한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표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만약 시장 전체가 상승세이고 모든 알트코인들이 오르는데 파이만 계속 하락을 하고 있다면 이것은 분명 파이에 큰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분석을 하기에는 이른 시기라고 할 수 있겠고요. 현재 시장은 여전히 알트코인이 낙폭이 큰 상황이고 알트코인 시즌조차 아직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파이뿐만이 아니고 일부 메이저 코인들도 지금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하락 흐름을 거의 동조하면서 바닥을 다지고 있다는 점은 아직 시장의 영향도 매우 크다라는 부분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파이의 내부적인 문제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 시장의 영향이 더 큰 문제라면은 시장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그냥 기다려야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가 가장 지루하면서 가장 힘든 시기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 차트를 보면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십칠 포인트였는데요. 이제는 수치가 이십 포인트까지 소폭 상승하긴 했지만 여전히 비트코인 대비 알트코인의 상대적인 퍼포먼스는 바닥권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 포인트가 상승을 해야 알트코인들이 크게 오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현 시점에서 중요한 것, 제일 먼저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느냐, 이 여부가 먼저겠고요. 현재는 비트가 계속해서 저항선을 두드리고 있지만 아직까지 실패를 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알트코인들도 함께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지루한 상황인데, 그리고 현재 미 증시를 보면요. 나스닥과 에스앤피 등 지금 연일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주식시장이 현재 재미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 큰 자금이 이 다음 단계인 코인 시장으로 몰려오는 속도가 지금 상당히 늦어지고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볼 때 항상 돈의 유동성은 돌고 돌아서 코인 시장 자금으로 결국 유입이 되어 왔기 때문에 우리는 또 그 시기를 기다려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제일 먼저 강하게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고, 그 다음은 알트코인들이 동반 상승을 해주고, 그리고 어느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횡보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또 그 유동성이 alt로 집중되면서 본격적으로 알트코인 펌핑이 되는 시즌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것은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흐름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다면 현재 지루한 바닥 구간 어떻게든 버틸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현재 가장 힘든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예, 파이를 하면서 가장 힘든 시기가 아마 지금 올해 지금 유월, 지금 칠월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이 시기에 마인드 컨트롤을 해가면서 꿋꿋이 버티는 분들, 예, 미래에 웃을 수 있는 주인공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